행복의 기준이 배우자가 나한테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난 행복할까 안 행복할까 너한테 달렸어. 나의 행복을 자꾸 외부 요인에서 끌어오는데, 제가 정의하는 결혼이라는 거는 내가 선택한 거에 책임을 지는 그 긴 여정 같다고 느꼈어요. 그러니까 아니라 그냥 스스로 기준을 잡고 내가 내 행복을 만들어간다, 내가 이 배우자와 합을 맞춰간다라는 느낌으로 접근을 해야지. 그리고 상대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사람도 있어요. 결혼했으니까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는 거는 배우자가 다 해야지. 근데 같은 상황에서도 경제적으로 쪼들리면 내가 언제든지 다시 일할 수 있고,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과 굉장히 다르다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경제적인 의존보다 더 무서운 건 정서적으로 완전히 의존하는 경우, 남편이 없으면 뭔가 움직이지 못하는 자신의 그 운신의 폭이 굉장히 좁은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남편 없이는 아이랑도 둘이서 어디 뭐 나들이 같은 것도 못 가는 거야. 정서적으로 의존하는 게 이제 심해지면, 서로 사랑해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부양가족이 딸린 그 이상의 그 이하도 아닌 느낌이 들어서 정말 결혼을 하고 싶다면 내가 상대에게 의존적이지 않을 수 있는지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싶었어요.